안녕하세요. 축사를 맡은 오늘의 주인공 박지선 양의 친동생 박찬준입니다. 오늘 누나가 드레스 입은 모습을 보는데 좀 많이 어색하고 실감이 안 나네요. 어릴 때 누가 저 사람을 데려갈라나 걱정했는데 다행이네요. 그동안 박찬준의 누나로 고생했고 이제 제2의 인생을 응원할게. 두 분의 결혼 생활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든든한 순우 씨 만나서 이제 천년만년 행복하게 잘 살길 바래.
네, 순우 씨 가사처럼 지선이 아껴주고 사랑해주고 지켜주실 거죠?
결혼 축하해!